2025년 9월 9일 화요일 오전 8시 5분입니다. 저는 블록미디어의 제임스 정 기자입니다. JJ 크립토 라이브는 매일 오전 8시에 진행을 하는데요. 제가 오늘도 약간 지각을 했네요. 자, 오늘도 JJ 크립토 라이브를 함께 해주시는 여러 구독자 여러분들, 지난밤 월가의 움직임 그리고 디지털 자산시장의 뉴스들은 어떻게 됐는지 쫑긋 귀를 세우고 계신데요. 모두 감사합니다. 김훈님, HS문님, 금빛찰나님, 오민오현아빠님, 안녕하세요. 크립토코리아 화이팅입니다. 이렇게 외쳐주셨고요. 금빛찰나님은 역시 크립토코리아 화이팅 이렇게 해주셨네요. 이재영님, 어쩌다 한번 해외여행님, 어쩌다 한번 해외여행님은 그 해외여행 일정이 있다고 그러지 않으셨나요? 아직 계속 여행을 안 가시고 일정만 잡고 <laughs> 계신 건가? <laughs> 죄송합니다. JJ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셨고, 하마터면님, 하마터면님은 뭐가 하마터면이라는 건가요? 하마터면 뭐 큰일 날 뻔했다 이렇게 쓰는 건데. 월드님, 아, 월드님 재밌다. 오늘 주제 중에 하나가 월드코인인데, 월드코인 그 샘 올트먼이 하는 그 암호화폐 프로젝트 아닙니까? 이 홍채 인식하는 거. 이게 어저께 월가에서 아주 큰 화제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 뉴스를 말씀드릴 거고, 어쩌다 한번 해외여행님은 9월 말에 출발하신다고, 해외여행 다녀오시면서 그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알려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출발을 좀 해볼게요. 지금 비트코인이 11만 2천 달러대로 상승을 했고요. 월드코인 얘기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저께 미국 시장은 월요일이니까 그 주식시장 또 채권시장들 반응, 그 이제 고용지표, 지난주에 나왔던 고용지표에 대한 반응, 이런 것들이 이제 관심사항이었는데, 결론적으로는 월가는 랠리를 벌였습니다. 주가도 올랐고 채권 수익률 떨어지고 금 가격 올라가고, 다 좋았어요. 그 시장 모습만 보면 다 좋았어요. 그런데 내용상으로는 뭐 조금 불안불안한 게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자, 그렇고요. 월드코인 얘기 들을 거고요. 월드코인이 아주 폭등을 했거든요. 잠깐만 먼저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월드코인의 5일 차트를 보고 계신데요. 이런 식으로요. 지금 5일 사이에 80% 넘게 이렇게 오른 걸로 돼 있어요. 그리고 요 월드코인을 재무적으로 투자를 하겠다고 선언한 이 에이코 홀딩스라고 하는 회사는 지난 5일 동안 무려 2800% 상승했습니다. 뭐 미친 거지 완전히. 요 얘기를 이따 해드릴게요.
그렇고요. 죄송합니다. 미쳤다고 해가지고. 아주 폭등을 한 거죠. 정말 <laughs> 엄청나게 폭등을 한 거죠. 이게 왜 인기인지 그 인기 요소를 제가 이제 과장하다 보니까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이 주식을 갖고 계시거나 월드코인 갖고 계신 분들은 기쁘시겠습니다. 큰 흐름을 따라가시는 거라서. 그 다음에 이제 내일 미국 시간으로는 내일, 그러니까 오늘 내일 이맘때쯤이면 우리가 알게 될 텐데, 그 미국의 고용지표가 이렇게 조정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하고 그 다음에 미국의 이 목재 선물 가격이 또 많이 떨어져 가지고 이런 것들이 미국의 경기 신호를 아주 안 좋게, 경기가 안 좋을 수 있다라고 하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어서 그런 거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건 제가 잘못 저기 한 거네요. 한은의 행보가 아닌데, 이런저런 그 단신들, 그 다음에 지금 시끌시끌합니다. 미국이 이 트럼프의 편지 때문에 요 얘기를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 보시죠. 이거 제가 잘못 써가지고 계속 이거 수정하게 생겼네. 지금 미국 주식시장 보고 계신데요. 미국 주식시장은 사상 최고치 수준으로 지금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준이 다 17일 날 있을 그 공개시장위원회에서 금리를 내릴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S&P 500 선물, 뭐 나스닥 선물, 그다음에 러셀 2000 같은 그 중소형주 모두 다 지금 랠리를 벌이고 있고, 나스닥 사상 최고치고 금리 인하에 배팅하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그다음에 미국의 채권 수익률 지난주 금요일 날 이후에 이렇게 뚝 떨어져 가지고 하락하고 있고요. 4% 선으로 내려가고 있죠. 그 다음에 연준이 금리를 내린다고 하니까. 그 다음에 30년 만기 채권 수익률도 5%대에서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쭉 내려와서 어느덧 4.7%. 이게 이제 너무 금리가 올라갔다고 해서 걱정을 한 거예요. 사람들이 다. 연준이 금리를 내리더라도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해가지고 채권 수익률이 막 올라갔던 것이 이제 내려와가지고 안정이 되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보고 이제 주식시장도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금 가격도 보시는 것처럼 뭐 신이 났습니다. 온스당 3650 뚫고 3700 쪽으로 가고 있고, 뭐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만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뭐 5000달러 간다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달러 인덱스 떨어집니다. 이렇게 떨어졌죠. 쭉 회복했다가 떨어지는 이런 상태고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 가격도 지금 11만 3천 달러 근처까지 갔다가 조금 내려와서 지금 아시아 시장 11만 2천 달러 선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연준 효과예요. 그 고용지표가 안 좋을 거니까 금리를 내린다? 그러면 달린다. 이런 아주 간단한 공식인데, 요런 이제 그 월요일 시장 분위기는 이렇게 되고 있죠.
어쩌다 한번 해외여행님이 여행 일정을 <laughs> 공개를 하셨는데 LA에 갔다가 뉴욕으로 가신다고. 그러니까 서부에 내려서 이제 서부를 보시고 이제 비행기 타고 동부로 가시는 그런 건데, 하여튼 뭐 즐거운 여행이 되시기를. 그런데 어저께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미국 그 뭐 조지아주 문제도 있고, 지금 뭐가 문제냐면 미국은 시카고에도 군대를 보내려고 그래요. 트럼프 대통령이 거기 이제 치안 유지를 그 빌미로 해가지고, 그래서 그 시카고가 사실은 또 아주 시끌시끌한 동네거든요. 민주당 시장이 있는 곳이고, 민주당 계열의 그 민주당 출신 시장이 다스리고 있는 도시고, 시카고는 또 금융의 도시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미국 상황이 좀 걱정이다라고 얘기하셨는데 괜찮습니다. 관광객들은 아니 뭐 돈 쓰러 가는 건데요. 뭐 그냥 당당하게 가시면 <laughs> 됩니다. 하기사 뭐 조지아주 공장도 사실은 공장 지어주러 갔는데 저 모양이 됐으니까 어떻게 해야 당당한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잘 다녀오시고 미국 얘기도 해주시면 좋겠네요. 자, 월드코인 얘기를 할 겁니다. 월드코인이 폭등을 했는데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월드코인이 이제 우리 홍채 인식, 저도 이거를 몇 년, 재작년인가 이렇게 그 월드코인 그 오브즈라고 하는 기계에다가 이렇게 홍채 눈 대면은 지갑으로 이제 인간임을 인증하고 지갑으로 코인을 쏴준다고 해서 제가 이제 재미삼아 했는데, 저도 코인이 있어요. 그래서 월드코인이 몇 개 있어요. <laughs> 근데 이게 이제 1.52달러인데 이게 5일 만에 뭐 80% 넘게 급등을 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점프 점프해서 팍팍팍 올라갔죠. 그래서 월드코인은 뭐 다들 아실 수도 있습니다만, 홍채를 이용해 가지고 내가 사람이야 라고 하는 걸 증명하고 그 증명된 그 뭐 아이디 같은 거를 내 지갑에, 전자 지갑에다가 인증을 해주는 거고, 그 인증의 대가로 코인이 지금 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디어가 뭐냐면 앞으로는 인공지능이 대세가 될 거기 때문에 뭔가 이제 상거래를 한다든지, 예를 들면 지금 제가 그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는데 제가 JJ 크립토 라이브라고 하는 방송을 하는 블록미디어의 제임스 정 기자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정말 내가 사람인지 아니면 인공지능이 합성한 JJ 기자의 목소리인지 여러분들은 구분하실 수 없습니다. 사실 실제로는 제가 지금 살아있는 사람이 방송을 하는 건지 기계가 방송을 하는 건지를 알 수 없어요. 지금도 그래요. 근데 저는 사실 사람입니다. 지금 라이브를 하고 있으니까.
근데 내가 사람이라는 걸 어떻게 증명할 거야? 이럴 때 이제 그 World ID라고 하는 거를 이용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이용해 가지고 뭐 상거래도 할 수 있고 신원 인증도 하고, 그리고 먼 미래에는, 아니 가까운 미래에는, 먼 미래 아닙니다. 가까운 미래에는 이 World ID를 이용해 가지고 내가 이 사람임을 증명하고 동시에 월급도 받고 뭐 이렇게 될 거라는 거고, 또 이른바 기본소득이라고 하는 거를 주고 뭐 이런 구상이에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인공지능 때문에 일자리를 잃게 되면은 구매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일정한 구매력을 보장해 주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사람들한테 돈을 좀 나눠줘야 되는 거죠. 그 돈을 나눠줄 때에 사람한테만 나눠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World ID, 당신 World ID 있어? 이건 이제 물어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얘가 이제 상승한 이유가 있는데요. 상승한 이유가 뭐냐면 이 에이트코 홀딩스라고 하는 나스닥에 조그만 회사가 하나 있습니다. 이 회사에 월가의 아주 유명한 분석가가 이 회사 이사회 의장으로 취임을 했어요. 아이브넌가 뭐 이 양반이거든요. 에이트코 홀딩스의 이 아이브스라고 하는 이 기술주 분석에 아주 정통한 이 양반이 이 회사의 그 이사회로 조인을 한다는 얘기를 듣고 이 회사가 이 에이트코 홀딩스 주가가 뛰어 올랐는데, 동시에 이 에이트코 홀딩스는 월드코인을 사들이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요즘 유행하는 거죠. 상장사들이 디지털 자산, 암호화폐를 사들여요. 어떻게? 주식을 발행하거나 채권을 발행해가지고. 근데 에이트코 홀딩스는 독특하게 월드코인을 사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회사에 조인한 이 아이브스가 쭉 일장 그 분석을 해놨습니다. 왜 내가 이 회사의 이사회 의장이 됐고, 왜 월드코인이 중요하고, 아까 말씀드린 World ID가 왜 중요하고, 앞으로 인공지능 시대가 될 거니까, 그러니까 사람임을 증명하려면은 신원 증명하는 어떤 장치가 필요하고, 그 프로젝트 중에 제일 지금 앞서 나가고 있는 것이 바로 샘 올트만이 하고 있는 요 월드코인이다. 그래서 나는 이 회사의 이사회 의장으로 갖고 그리고 월드코인을 산다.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제 폭등을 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laughs> 약간 미쳤는데, 죄송합니다. 자꾸. 정말 폭등을 하는데 숫자가 장난이 아니죠. 이게 2300% 오른 걸로 돼 있어요. 5일 동안. 거의 3000% 오른 걸로 돼 있어요. 순식간에. 그래서 폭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왜 이럴 수밖에 없냐면 이 에이코홀딩스는 정말 존재감도 없는 아주 조그만 그냥 어디 잡주지, 잡주. 근데 갑자기 얘네들이 이제 뛰어 올라가지고 월드코인 산다고 하고 이러면서 주목을 받는 건데, 이런 거 많죠. 지금 뭐 비트코인을 사겠다고 한다거나 이더리움을 산다고 하거나 뭐 리플을 산다고 하거나 뭐 5만 자까지 코인을 산다고 하는 상장사들이 늘어나고 있고, 이제 엊그저께 조금 논란이 됐던 게 예를 들면은 마이클 세일러의 strategy는 지금 시총 규모로 따지면은 S&P 500 인덱스에 들어가야만 하는 그런 사이즈인데 S&P 500 인덱스에 못 들어갔어요. 대신 로빈후드가 들어갔죠. 그래서 마이클 세일러가 왜 S&P 500에 못 들어갔냐, 그거 갖고 이제 논란도 있죠. 만약에 그 S&P 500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주가가 더 올랐을 테니까. 근데 마이클 세일러의 스트래티지라고 하는 회사는 비트코인을 매입하는 걸 전문으로 하는 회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S&P 500 입장에서 야 이거 그러면 사실상 S&P 500에 비트코인을 집어넣는 건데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그거를 주저주저 하는 바람에 S&P 500은 편입이 못 됐습니다. 그리고 다른 로빈후드가 들어갔죠. 그래서 월드코인은 중장기적으로도 의미가 있다고 봐요. 이게 이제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대세는 거스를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한때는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AI 관련 코인들이 막 등장을 했는데 그 코인들 가격이 빌빌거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다시 월드코인 같은 뭔가 use case를 만들어낼 만한, 그 다음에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산업이 어떻게 변화하고 우리 삶이 어떻게 변화하고에 대한 어떤 그 구체적인 어떤 상을 그려주는 AI 코인들은 다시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 다음에 거시경제적으로는 미국 시간으로 화요일 미국의 고용지표가 3월 달까지의 고용지표가 이제 재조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역대 2015년부터 2024년까지 그 고용지표 재조정의 결과를 보고 계신데요. 보면은 작년에도 크게 이제 고용지표가 떨어진 걸로 나왔고, 그러니까 원래는 예를 들면은 이제 일자리가 100개 만들어졌어요 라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 아니에요. 뭐 6개밖에 안 만들어졌어요. 뭐 이렇게 수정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과정은 통계를 하면서 처리하는 오류의 수정 과정이기 때문에 늘상적으로 있는 일이거든요. 근데 이게 왜 주목을 받고 있냐면 지금은 미국 고용시장이 나빠지고 있다라고 하는 징후가 뚜렷해요. 그런 상태에서 조정이 되는 거고, 예상이 지금 어떻게 나오냐면 아마 80만 개 내지 100만 개 정도 일자리가 사실은 덜 만들어졌을 것이다. 그렇게 하향 수정 조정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면은 지난주에 나왔던 고용지표 안 좋은 거, 원래 7만 5천 개 일자리가 생겨야 될 게 2만 2천 개밖에 안 생겼고, 앞서 이제 3월 달까지 고용지표도 이제 수정을 하는데 그게 80만 개나 80만 개에서 100만 개 일자리가 하향 수정 조정이 되면 미국 고용시장은 이미 마태가 간 건데 이렇게 분석이 될 거라서. 그러면 뭐야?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우선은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한 게 맞는 거야. <laughs> 왜냐하면 금리 내리라고 그랬잖아요. 고용시장 문제 인플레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인플레 없다고. 물론 인플레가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 없다고 주장하지. 그리고 고용시장이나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미국 정부가 차입을 하는, 그러니까 국채 발행하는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라도 금리를 내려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지금 연준의 생각은 고용지표가 더 중요하니까 이제 금리를 내려야 한다가 돼서 결론적으로는 맞게 된 거지. 미리 내렸어야 한다라고 하는 주장이 힘을 얻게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맞춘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리고 그거를 연준이 버티고 있다가 이제 뒤늦게 등 떠밀려서 금리를 내려야 하는 상황이 되니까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라고 하는 쪽으로 배팅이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래서 고용지표가 나빠지면은 연준이 금리를 내릴 것이다, 더 강하게 내릴 것이다, 그리고 제롬 파월은 진짜 느림보다, 이런 게 이제 증명이 된 게 문제가 아니고, 그래서 미국 경제가 어떻게 될 건데 라고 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에는 잘 없는 건데 미국의 목재 선물이 있어요. 목재 선물 가격을 지금 보고 계신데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 아까 말씀드린 이제 시카고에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군대를 보내려고 하는데, 이런 게 이제 시카고에 있는 원자재 선물 거래소에서 이 lumber 목재 선물이 거래가 많이 되는데, 이 목재가 매우 취약한 상품이에요. 예를 들면 코로나 팬데믹 때도 제일 먼저 가격이 폭락했어요. 그 다음에 연준이 금리를 인상한다고 하니까 그때 제일 먼저 폭락했어요. 되게 민감해요, 그런 거에 대해서. 왜냐면 코로나 때는 왜 이제 문제가 됐냐면 그 공급망에 문제가 생길 것이다. 그래서 경기가 안 좋아진다라고 하니까 폭락을 하고, 그 다음에 연준이 금리를 올린다고 하니까 또 경기가 안 좋아진다고 해서 폭락을 하고, 뭐 요런 식이에요. 그런데 지금 미국의 목재 선물은 왜 폭락을 하느냐? 관세 때문에. 실제로 이 기사가 월스트리트 저널에 난 기사인데요. 목재소를 운영하는 사장님하고 인터뷰를 한 게 나와요. 근데 이 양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만약에 그리고 이 목재 선물은 미국에서도 그 대형 나무가 많지만, 큰 나무가 많지만 이걸 캐나다에서 수입을 해오거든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캐나다에서 수입하는 목재에다가도 관세를 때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미국의 제재소 사장님 입장에서는 만약에 관세를 때려가지고 아주 높은 가격에 목재를 수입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팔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 목재를 일단 공장을 돌릴 수가 없어. 두 번째, 만약에 관세가 없어도 문제야. 왜? 일부 목재상들은 관세가 있을 줄 알고 미리 땡겨서 수입하는 게 있어. 그러면 그 물량이 풀릴 거라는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사이에 보시는 것처럼 목재 가격이 이렇게 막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난리를 친 거예요. 이 선물 가격이. 그러니까 관세를 해도 문제, 관세를 안 해도 문제인 상황에 직면했고, 지금은 왜 떨어지냐면 건설 경기가 안 좋아. 그래서 목재 가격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되게 취약하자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목재 선물이. 그러니까 지금 관세가 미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그냥 적나라하게 보여줘요. 할 수도 없고 안 할 수도 없고, 공장을 돌릴 수도 없고 세울 수도 없고 뭐 이런 거예요. 지금 조지아주 공장도 그런 거예요. 원래 <laughs> 내가 어저께 그 기사를 보면서 내가 너무 황당했는데, 원래 미국에 건설 중인 현대자동차 LG전자가 만드는 요 배터리 공장이 올해 완공 목표였대요. 근데 올해 완공은 물건 나왔어. 저렇게 되는 바람에. 지금 미국에서 지어지고 있는 공장이 해외에서 자본이 들어와갖고 짓고 있는 공장이 22개가 있는데 거기 그 근로자들 다 지금 본국으로 불러들인다는 거야. <laughs> 잘못하면 잡혀 들어가니까. 그럼 공장 올 스톱이에요. 공장이 안 돌아가요. 보세요. 그러면 조지아주의 그 배터리 공장이 올해 원래 가동이 되기로 했으면 거기에 어쨌든 고용이 될 건데 고용도 안 되지. 그러면 공장이 돌아가야지 근로자들이 돌아갈 건데. 이런 문제가 있고, 또 하나 문제는 이게 아주 상징적인데요. 이 양반 켄 그리핀이라고 하는 헤지펀드 매니저거든요. 시타델이라고 하는 미국에서 가장 강력한 헤지펀드의 그 창업자입니다. 이 양반 하버드 대학교 나왔고요. 이 양반은 고등학교 때부터 옵션 거래를 했다고 하는 천재끼가 있는 사람인데, 켄 그리핀이 그 활동하는 무대가 어디냐면 시카고예요. 시카고에서 옵션 거래하고 뭐 이런 걸로 아주 떼돈을 벌었습니다. 근데 켄 그리핀이 자기네 본사를 마이애미로 옮기려고 그래요. 근데 어쨌든 골수 공화당 그 지지자입니다. 켄 그리핀이. 당연히 지난해 대통령 선거 때 트럼프를 지지했죠. 근데 지금 트럼프를 비판해요. 왜? 연준의 독립성을 해쳤다고 해가지고. 대놓고 비판을 했어요. 켄 그리핀이. 그래서 이게 이제 화제거리입니다. 왜냐하면 이 양반이 독특한 게, 조금 속된 말로 겁대가리가 없는 게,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할 때 또 화끈하게 지지하고, 예? 비판할 때 이제 대놓고 비판을 하기 시작했으니까. 뭐냐면 연준을 저렇게 건드리면 안 된다 이거예요. 트럼프 대통령이 왜 연준을 저렇게 건드리냐. 연준이 아무리 일을 못해도 저렇게 연준을 건드리면 금융시장의 기존 시스템이 이걸 적응을 못한다. 그러면 누구 말에 의해서 금리를 내리고 누구 말에 의해서 금리를 올리면 그 피해가 고스란히 어떻게 될 거냐. 그 신뢰가 무너진다. 이런 논리로 트럼프 대통령을 비판합니다. 이 양반 골수 공화당 지지자예요. 그런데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제가 어저께 방송에, 오라이 방송 그에도 말씀드리고 어제 방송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내부에서 공격을 받아요. 내부 총질을 받고 있어요.
자기 지지자들한테도 약간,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적 기반이 MAGA 집단인데 그거 말고 이제 이런 월가의 사람들은 트럼프를 지금 약간 저러면 안 되는데라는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공격을 받고 있고 이게 이제 조지아주 문제에 대해서 트럼프 본인이 얘기를 한 건데 실토를 했어요. 만약에 저런 식으로 숙련된 기술자들이 추방을 당하면 안 돼. 이렇게 We don't have people in this country who knows about batteries라고 그랬거든요. 배터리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우리나라에는 없어. 그래서 저런 전문가들이 오긴 와야 돼. 근데 합법적으로 와야 돼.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지금 이 조지아주에 잡혀있는 사람들 중에 상당 부분이 한국에서 파견된 그 이런 숙련 전문가들 아니에요? 공장을 짓기 위해서 야 이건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근데 그런 사람들 잡아갔어. <laughs> 그러니까 황당한 거지. 트럼프 대통령이 장문에 이런 그 SNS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거 문제가 있다. 근데 우리나라에 와서 공장 지어주는 거 좋은데 법을 지켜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법을 지키라고 얘기하면 되지 저렇게 수갑 채워서 잡아갈 것까지는 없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얘기가 있는 거고. 그래서 어쨌든 트럼프 대통령이 이거에 대해서 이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고 뭐 이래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지금 이것도 좀 웃긴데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그 문제 앱스타인 편지가 또 공개가 됐어요. 이건 이제 지금 월스트리트 저널이나 블룸버그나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 이 편지가 나와 있거든요. 예전에 2003년도인가 뭐 그때 트럼프 대통령이 한참 젊었을 때 지금부터 한 20년 전에 이 앱스타인이라고 하는 성 그 범죄자하고 친하게 지냈는데 그 사람한테 편지를 보냈는데 그 편지가 외설스러운 편지라는 거예요. 근데 그 트럼프 대통령 본인은 이걸 부인했는데 그 편지가 나왔어요. 편지 실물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 이걸 우리나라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되나? <laughs> 그 좀 뭐 그래요. 이제. 근데 월스트리트 저널에 가면 다 나와요. 지금 미국 언론들이 일제히 이 편지를 보도했어요. 더군다나 이 편지가 있다라고 하는 걸 보도한 월스트리트 저널은 전통적인 보수 우익 신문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트럼프를 지지하는 신문이고, 근데 그 신문에서 특종을 했어요, 사실은. 그래서 지금 월가가 트럼프를 공격해요. 월스트리트는 기본적으로 월가의 기관지 아닙니까? 월가의 그 투자은행가들의 기관지예요. 그런데 월가가 트럼프를 공격하는 게 심상치가 않아요, 저는. 트럼프가 약간 좀 물러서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뉴스들 때문에 지금 경기에 대한 문제가 제기가 됐다. 그리고 연준에 대한 공격에 대해서 월가 선수들이 굉장히 불편해한다. 이런 상태고, 어쨌든 어쨌거나 저쨌거나 지금 미국 주식시장은 달립니다. 연준이 금리를 내릴 거니까. 그래서 그 영향으로 비트코인도 달립니다. 이런 상태고요.
자, 이번 주에 이제 화수, 목 이제 고용지표, 아니죠, 고용지표 수정하는 거, 생산자 물가, 소비자 물가가 나오면 이제 확실해질 겁니다. 달리고 있다, 이런 거고요. 몇 가지 이제 암호화폐 시장의 단신들 말씀드릴게요. 아까 월드코인은 말씀드렸습니다. 월드코인은 눈여겨 보셔도 될 만합니다. 조금 그 가격 자체가 출렁출렁 거리긴 했습니다만 인공지능이 대세인 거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고, 인공지능이 대세일 때에 어떤 그 사업들, 어떤 서비스가 주목을 받을 것인가 라고 할 때에는 월드코인이 가장 유망해 보인다라는 거죠. 톰리가 비트코인이 연말까지 20만 달러 간다고 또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톰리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그 상장사 한 군데에 그 CEO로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비트코인을 사들이고 이더리움도 사들이고 막 이러고 있죠. 그 다음에 오픈시가 NFT 컬렉션 구매를 위해서 또 100만 달러. NFT 시장이 막 어렵죠. 뭐 어려운데 또 오픈시가 이런 걸 하네요. 이더리움에 대해서 또 이더리움이 살짝 지금 4,300달러가 위태위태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가 이렇게 이 DeFi라든지 이런 측면에서 이더리움이 굉장히 주목을 받아야 하지만 상승 모멘텀이 그렇게 강하지 않다, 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보시죠. 어떤 뉴스들이 있나. 요런 식이죠. 아까 말씀드린 월드코인 같은 그 회사도 알트코인이잖아요. 월드코인을 사들인다고 하는 그 회사가 이런 알트코인들을 또 막 교체 매매를 하고 있네요. 라이언그룹 같은 경우는 솔라나하고 수이를 매각한 후에 하이프 토큰을 매입하겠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 전기차 제조업체 템보라고 하는 회사는 RLUSD, 이거 리플 렛츠에서 발행되는 스테이블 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또 도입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준비한 뉴스들 이렇게 정리했고요. 공지 말씀드릴게요. 9월 19일 오후 2시에 여의도 원 IFC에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 설명회를 저희가 갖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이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빠르면은 올해에 관련된 법이 통과가 되고 아마 내년쯤이면 우리나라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보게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그게 뭐 은행 중심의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든 민간 기업체까지 포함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든, 그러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가지고 어떤 사업을 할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한 그런 설명회니까요. 요 QR코드 보시면, 체크하시면 참여 방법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용 설명서라는 책을 저를 포함해서 민주당의 더불어민주당의 민병덕 의원을 포함해서 총 11명의 저자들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용 설명서라는 책을 또 냈으니까요. 이것도 관심 가져주십시오. 자, 크립토 코리아 캠페인 저희 계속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 알림이 우리나라를 조금 더 빨리 crypto 선진국으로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자신합니다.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블록미디어와 불미와 함께 해주십시오. 저는 내일 오전 8시에 JJ 크립토 라이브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제임스 정 기자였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